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이 하드포크를 앞두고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에 대해 쉽게 알아보고 간단히 차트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피피티를 보면서 샤펠라 업그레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샤펠라 업그레이드는 실행 레이어의 상하이 업그레이드와 합의 레이어인 카펠라 업그레이드를 결합해 만들어진 용어입니다. 실행 레이어에서 진행되는 상하이 업그레이드는 개발자 비용을 낮추기 위한 이더리움 개선안과 함께 beacon chain에서 실행 레이어로 출금을 실행할 수 있는 기능이 담겨져 있습니다. 합의 레이어에서는 검증자를 위한 전체 및 부분 출금 등 staking 잠금 해제를 위한 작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샤펠라 업그레이드와 머지 업그레이드의 차이점은 이전 머지 업그레이드는 기존의 PoW 방식의 작업 증명에서 PoS 방식의 지분 증명으로 변경하는 작업과 함께 지분 증명을 위해 staking 기능만을 지원해 왔습니다. 이번 샤펠라 업그레이드의 핵심은 출금 기능 활성화로 이더리움 staking 물량 및 보상 물량을 출금 가능하게 하며 부분 출금인 staking 보상과 전액 출금인 staking 물량과 보상까지 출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머지 업그레이드 전 기대감으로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하였으며 이번 샤펠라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현재 이더리움은 강세를 보이고 있으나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후 출금 기능이 생기면서 하락을 우려하는 사람들도 있는 만큼 여러 관점이 존재하고 있는데, 먼저 상승 관점으로는 많은 검증자들이 현재 시세보다 높은 가격대에 진입했기 때문에 손실 상태에서 매도 가능성은 낮으며 출금 기능이 활성화된다면 staking 수요가 높아지며 매도세를 안정화할 가능성이 높으며 또한 충분한 이더리움 없이도 staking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진입 장벽을 낮추어 높은 유동성이 예상된다는 관점과 하락 관점으로는 투자 효용과 기술 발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이긴 하지만 이백칠십오억 달러, 약 삼십육조 사천삼백억 상당의 staking 물량이 시장에 풀려 시세 하락의 요인이 된다는 관점이 있습니다. 상승과 하락 관점, 두 관점 모두 타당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더욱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준비한 사진은 이더리움 공급량입니다. 흰색 선은 이전 작업증명 방식의 이더리움이며 주황색 선은 비트코인입니다. 마지막으로 파란색 선은 PoS 방식의 이더리움입니다.
현재 보시다시피 이전 포우 방식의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 구조로 공급량이 소각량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분 증명의 이더리움은 런던 하드포크 이후 소각량이 발행량보다 많아지는 디플레이션 구조가 되었으며, 디플레이션 구조 특성상 이더리움의 가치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즉, 이더리움은 장기 투자 종목으로 적합한 코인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장기 투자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 차트를 분석하고 현 경제 상황을 알아야 하는 만큼 간단히 차트를 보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경제 상황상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제 지표들은 경기 둔화의 우려감을 키우고 있으며 투자자들은 금과 미국 장기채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시장은 현재 침체인가 혹은 금리 인하의 기대감인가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장 상황으로는 장기 투자적 접근보다는 단기 매매 접근이 좋아 보이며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이더리움 삼 일봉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락 추세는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형태를 말하며 지금까지 이더리움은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를 보였으나 샤펠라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추세 반전의 신호가 나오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하락 추세와는 다르게 저점을 올리고 있으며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 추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전보다 많아진 거래량은 더욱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 매매 접근 방법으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이천삼십 부근이 강한 저항 라인입니다. 이더리움이 이천삼십 부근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하게 된다면 retest 과정을 거쳐 다시 한번 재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retest 과정에서 눌림 부근을 노려서 매수를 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지지 저항의 원리에 따라서 저항을 돌파하게 되면 지지로 바뀌게 된다는 원리에 의해 우리는 다시 한번 이더리움이 이천삼십을 돌파를 실패하고 이전 고점에서 지지를 받은 후 재상승을 노려볼 수 있으며, 그에 따라서 이 눌림 부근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으며 일 차는 이천삼십 부근에서 반절 정도 물량을 정리한 이후 돌파 관점을 보고 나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 매수 관점으로는 추세선 하단 부근과 강한 매물대 구간인 천삼백오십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와 간단한 차트 분석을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